안녕하세요. 현이네 집 정윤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용인시 처인구 남동 쪽의 그 신축 연립주택 개념의 빌라를 안내드리겠는데요. 남동 타운하우스입니다. 제가 이 집은 1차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3차까지 계속 안내드리는 집인데요. 제가 건축주가 됐던 손님이 됐던 제가 아마 빌라 좋은 거 소개하면 이 집은 꼭 제가 꼭 소개시켜드리는 집입니다. 그 정도로 지금 잘 만든 집이고요. 오늘 이제 제가 이제 3차 이제 일반층을 안내 드리겠는데, 지금 3차 같은 경우는 이제 투룸은 없습니다. 3룸으로 이제 동일 평수로 그냥 만든 집이고요. 지금 대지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한 25평 정도 되고, 확장해서 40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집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인데, 이 집 같은 경우는 실내가 너무도 한옥 스타일이라 그래야 되나요? 그렇게 개념을 만든 집이다 보니까 단지 전체가 너무도 괜찮고 집 구조도 너무도 괜찮습니다. 이 집의 장점은 지하 창고가 한 10평씩 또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주차장, 지상 주차지만 한 2대 정도 될 수 있는 그런 단지고요. 단지 세대수가 374세대입니다. 아마 용인 쪽, 경기도 광주 쪽에 단일 그 빌라 치고 제일 많은 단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이 집의 장점은 이제 그 신갈 IC까지 도로가 또 개통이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죽전, 신갈, 그리고 이제 기흥 수지 쪽 가는 길도 이제 괜찮은 편이고요. 그리고 주변 환경들도 이제 전원 같은 그런 이제 골프장 그런 view가 있다 보니까, 환경이다 보니까 전원 같은 생활할 수 있는 집입니다. 이 집의 특징은 잘 아시겠지만 안방에 또 샤워, 그 찜질방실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지하 주차장. 아마 빌라를 만드시는 분들 아마 건축주가 됐던 분, 어느 분이 됐던 간에 아마 이 집은 아마 많이 봐셨을 것 같은데요. 그 정도로 잘 만든 집입니다. 이제 3차 부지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가격대가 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하지만 정말 괜찮은 집이니까요. 한번 실내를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이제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할 수 있는 그 구조니까요. 이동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실내를 안내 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승강기를 이용하셔가지고요. 보시면 층에 두 세대로 지금 나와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요 계단도 완만하게 지금 나와 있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계단 이용하셔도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이제 안내드린 이제 현관 쪽인데요. 현관 보시면은 중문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. 양개형으로 나와 있고, 그리고 이제 신발장 긴 장으로 해가지고 5칸, 그리고 하부장 5칸으로 해가지고 좀 만들어져 있고요. 바닥은 타일입니다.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는 바로 뒤편으로 출입구 쪽에 바로 있는데요.
여기는 중문하고 실내 창호들이 너무도 예쁩니다. 보시면은 한옥처럼 이렇게 지금은 중문 스타일이 다 만들어져 있고요. 실내 창호들을 보시면은 지금 다 이런 스타일로 지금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뭐 여기는 창호들을 너무 잘 예쁘게 디자인을 해가지고요. 구조가 너무 예쁘고요. 그리고 오늘 안내드릴 집은 이제 40평형짜리 집, 아주 넓은 집이니까 그 구조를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뭐 3베이 구조를 해가지고요. 거실, 주방 1층 구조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제가 그러면 이제 현관 쪽부터 해가지고 이제 구조를 이제 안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. 이 첫 번째 작은 방도 무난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, 바닥은 이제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, 실내 창호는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는데 실내 창호는 무조건 다 이렇게 한옥처럼 창틀을 요렇게 이제 시공해 놨고요. 이제 시스템 창호로 이제 요렇게 이제 시공해 놨기 때문에 냉난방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여기 디자인은 실내 디자인을 너무도 예쁘게 좀 꾸며놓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전체적인 디자인이 너무도 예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거실인데요. 여기 거실 보시면은 되게 넓게 지금 뭐 폭 뭐 3m 이상 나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아주 그 조명하고 우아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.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, 이제 벽체는 다 이제 여기는 이제 실크 벽지로 시공을 했다 보시면 되고요. 전면 이중 창호 시공해 놨습니다. 그리고 벽체는 이제 우드 패턴으로 이제 그 큰 패턴에 이제 나무 목재로 이제 시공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요거는 지난번에 구해조음제에서 나왔던 <laughs> 그런 그 안내 그 홍보물이고요. 보시면은 이제 3차 요렇게 부지가 4동으로 해가지고 길게 나와 있는 3차 이제 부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1, 2단지는 이제 다 분양이 끝나서 거주하고 계시고요. 3차도 지금 입주해 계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여기는 이제 1층은 테라스, 2, 3층은 일반 층, 그리고 4층이 복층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일반 테라스 층도요, 요렇게 강화유리로 해가지고 난간을 만들어 놔가지고 뭐 실내 뭐 테라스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천장까지 포치식으로 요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 나중에 뭐 유리, 강화유리로 뭐 더 시공을 하셔가지고 생활하셔도 충분히 그 거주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요렇게 이제 3차 부지가 요렇게 이제 전망이 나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3차도 이제 거주 이제 입주해 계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요렇게 이제 거실 쪽에서 바라보는 주방 쪽이고요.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안방이 있는데요. 안방도 너무도 잘 나와 있습니다. 뭐 기본 패턴은 다 똑같은데요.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이제 이중창호, 바닥 강마루. 여기도 이제 실내는 이제 한지창 틀로 이제 시공해 놔가지고 한옥 같은 느낌을 아주 우아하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조명도 아주 예쁘게 시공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안쪽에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. 기역자식으로 해가지고 붙박이장 그리고 화장대 시공해 놨고요.
요 공간도 아주 예쁘게 조명까지 아주 요 3차는 조명도 예쁘게 시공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안방 욕실입니다. 안방 욕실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샤워 이제 파티션 그리고 샤워 시설 만들어져 있고요. 그리고 수납장, 거울, 선반, 세면대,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고요. 요 반대편으로 이렇게 이제 안방에 이제 샤워 시설, 찜질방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이 집에서 처음으로 이런 사우나 시설을 만드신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 남동 타운하우스 요 찜질방 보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많이 이제 그 다른 데서도 시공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집에 아마 시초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이제 주방인데요. 주방은 F자식 구조로 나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장들 이제 상하부장 시공해 놨고요. 한쪽 면에는 이제 장 같은 걸 이제 붙박이장 했는데 요 폭은 이제 깊이는 좀 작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한번 체크하면 좋으실 것 같고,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식탁 공간, 그리고 이제 상부장, 하부장 시공되어 있습니다. F자식 보니까 싱크볼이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. 이제 전기 쿡탑 상부 그리고 후드 매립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요. 반대편에는 이제 강파오븐 렌지 들어가 있는데요. 여기 양문형 냉장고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다용도실인데요. 다용도실 보시면 세탁기하고 건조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점은 이제 참고해 주시고 좋으실 것 같고요. 요 안쪽으로는 이제 또 이제 김치 냉장고 긴 거 뭐 넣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, 요 장이 이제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고요. 뭐 짐 같은 건 뭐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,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틀은 다 이제 한옥처럼 한옥 창틀을 시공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여기는 이제 요 3차는 한 40평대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여기는 374세대입니다. 3차까지 아마 이제 3차로 이제 공사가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위치가 너무 괜찮고요. 그리고 이제 도로 이제 신갈까지 이제 연결되는 도로가 이제 개통됐기 때문에 뭐 죽전까지 뭐 신갈 뭐 거기 한 15분 내에 다 가니까 위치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1, 2차보다는 사실은 이제 가격대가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인데, 그래도 이제 주변에 요즘에 이제 너무 많이 올라 있다 보니까 이 집도 이제 가격대가 처음에 제가 작년 이 가격대에 알았을 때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보편화가 된 것 같습니다. 집 너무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요 남동 그 타운하우스 이 빌라는 다른 데 지인들한테 소개시켜 드려도 아마 욕은 안 먹을 정도로 집 되게 잘 만들어 놨 집이니까요. 한번 현장 오셔가지고 집 보시면은 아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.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